아침 6시 알람이 울린다.
아,
여자친구야.
나 5분만 더 잘게.
본능적으로 그녀를 부른다. 아무도 없다. 나는 솔로다. 일어나서 베개를 턴다. 이불도 턴다. 그리고 방 청소를 한다. 혹시 모를 그녀가 올 수도 있으니까. 나는 솔로다. 매일 아침 자전거를 탄다. 동호회 사람들도 달리고 나도 달리고 연인도 달리고 나도 달린다. 남자는 역시 하체가. 나는 솔로다. 바쁜 일상 속 잘 쉬는 것도 능력이다. 지친 몸과 마음을 식혀준다. 잠시나마 잠을 청하다 보면 이렇게 용돈도 벌린다. 나는 솔로다. 하루에 한 끼는 꼭 요리를 해먹는다. 오늘은 토마토 소스 스파게티를 할 거다. 스파게티 면은 동전 크기만큼 넣으면 1인분이라고 한다. 혹시 모를 손님을 대비해서 2개만큼 넣어준다. 넉넉히 만들어봤지만 오늘도 혼자 먹는다. 하지만 남기지 않는다. 나는 자연을 지키는 남자, 자키남이니까. 맛있게 한 끼를 잘 먹었다. 나는야 요생남. 나는 솔로다.
하나 둘.
영화 속 명대사로 고백을 준비해본다.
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나는 솔로다.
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.
늦은 저녁 라면을 끓여 먹는다. 라면은 물의 양이 생명이다. 정확히 3컵 반. 정확하다. 라면은 2개를 끓인다. 혹시 몰라서냐고? 그냥 배가 고프다.
라면도 이렇게 한 방에 들어가는데 나란 남잔 만족할 줄 아는 남자. 집념으로 끝까지 다 먹는 남자. 나는 솔로다. 하루의 마무리는 기도로 끝낸다.
제 기도드립니다. 제게도 여자친구를.
변한 게 있냐고? 오늘도 여전하다.
여러분도 오늘 하루도 나처럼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아,
여자친구야.
나 5분만 더 잘게.
믿기지 않겠지만 나는 모태솔로다.